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 두잇 알고리즘 코딩 테스트에서 이 번 문제 평균 구하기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평균 구하기를 풀어보려고 하고요. 이것은 백준 온라인 저지 천오백사십육 번에 있습니다. 난이도는 브론즈 일이고 굉장히 간단한 문제입니다. 어, 이 문제는 그냥 문제를 여러분들께서 잘 이해하고 그것을 코딩으로 저희가 이제 구현하는 언어로 잘 표현할 수 있는지, 실제로 코딩으로 구현할 수 있는지를 한번 테스트해보는 문제니까 가볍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한번 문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준이가 기말고사를 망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점수를 조작하려고 하는데 점수를 조작하는 방법이 뭐냐면 일단 자기 점수 중 최대값을 고른대요. 그래서 그 최대값을 M이라고 할 때 모든 점수를 그 각각에 있는 모든 점수를 최대값으로 나누고 곱하기 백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최대값으로 나누고 곱하기 백을 한다고 되어 있죠. 그럼 어느 정도 점수가 올라갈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세준이가 이번에 받았던 점수 중에 최고점이 칠십이고 수학 점수가 오십이라고 하면은 오십을 최대값으로 나누고 곱하기 백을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렇게 하면 칠십일 점 사삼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모든, 지금은 수학 점수 했는데 모든 점수 이렇게 변경을 해서 새로운 평균을 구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입력을 한번 보면은 입력은 처음에는 시험 본 과목의 개수 n개가 주어지고요. n은 일단 처음부터 작다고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줄에는 세준이의 현재 성적이 이제 차례대로 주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값은 일보다 작거나 같은 음이 아닌 정수이고 적어도 한 개의 값은 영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일단 실제로 평균을 새로운 이제 프로그램을 저희가 짜서 평균을 출력할 건데, 이 평균을 출력했을 때 정답과 오차가 십의 마이너스 이하, 이 승 이하면 정답으로 간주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냥 문제에 주어진 내용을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을 해서 실제로 프로그래밍을 문제에서 요구한 것대로 잘 구현할 수 있느냐, 이것을 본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샘플을 봐볼게요. 저희가 문제를 잘 이해했는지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되니까 요걸 한번 해볼게요. 요 예제를 입력했을 때 프로그램을 돌리면 얘가 나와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요 중에서 지금 최대값이 팔십이네요. 그럼 팔십을 일단 M으로 놓게 될 거예요. 그러면 각 모든 애들을 일단 첫 번째 사십 점 맞은 애를 팔십으로 최대값으로 나누고 곱하기 백을 한다고 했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요? 요렇게 요렇게 약분되고 여기가 이가 남으니까 여기 오십 점이 될 거예요. 그럼 첫 번째는 얘는 오십 점으로 바뀌겠네요. 그럼 두 번째 팔십. 팔십은 해보면 팔십 나누기 팔십 곱하기 백이 될 거니까 자기 자신이 최대값이니까 나누고 나눠주면 결국 백 점이 될 거예요. 그러면 얘는 백 점으로 바뀔 거예요. 백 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얘도 한번 해볼게요. 얘는 어떻게 될까요? 육십 나누기 최대값인 팔십 곱하기 백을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얘랑 얘랑 나눠주면서 사, 삼 이렇게 나눠질 거고 얘랑 얘랑 또 나누면 이십오에서 얘가 칠십오가 될 거예요. 그러면 얘는 칠십오로 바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의 평균을 구하는 거죠. 얘네의 평균을 구해보면 세 개를 다 더하면 몇이 될까요? 이백이십오가 되겠죠. 이백이십오 나누기 과목수 삼 하면 삼, 칠에 이십일, 십오, 삼, 오, 십오에서 칠십오 점이 답으로 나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답이 잘 나왔으니까 저희가 이해한 게, 지금까지 이해한 게 문제를 잘 이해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제가 지금 요렇게 지금 손으로 푸는 요 부분 있잖아요. 요거를 그대로 코딩으로 구현해줘도 답은 나올 거예요, 아마. 근데 저는 약간 더 코딩을 좀 간단하게 하려고 약간 이제 수학적으로만 조금 더 생각을 해봤어요. 되게 별건 아닌데 봐보세요. 일단은 문제를 분석해보면 최고점 기준으로 이제 전체 점수를 다시 계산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코딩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는 모든 점수를 일단 입력을 받긴 하는데 그 중에서 최고점은 저희가 따, 당연히 따로 갖고 있어야겠죠. 나중에 이용해야 되니까 별도로 저장해야 된다. 그리고 사실은 문제에서 제가 위에 보면은 예제 풀 때 이렇게 하나하나 했는데 이렇게 하나하나 한 과목 점수를 하나하나 계산하는 방식, 방법을 써도 상관없는데 근데 이것은 총합과 관련된 식으로 변환할 수 있어요. 한 번에 그냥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그게 어떤 의미냐면은 저 위에 거를 제가 식으로 나타내보면 이렇게 돼요. 만약에 점수가 A, B, C 세 개가 주어졌다고 하면은 A를 최대값으로 나눈 다음에 백을 곱하고 B를 최대값으로 나눈 다음에 백을 곱하고 C를 최대값으로 나눈 다음에 백을 곱하고 얘네를 다 더한 다음에 결국에는 제가 삼으로 나눠줬잖아요. 앞서 했을 때. 근데 얘네를 그냥 수학적으로 봤을 때는 수학적으로 식을 약간만 변형해보면 요 세 개에 대해서 다 m 곱하기 여기 있잖아요. m으로 나눠주고 백으로 곱해주는 거. 요 부분은 하나로 뽑아낼 수 있어요. 결국 어떻게 뽑아낼 수 있냐? m 곱하기 백 뽑아내고 여기서 a 플러스 b 플러스 c 그리고 여기 나누기 삼이 되겠죠. 그럼 또 얘네도 조금만 정리를 해보면 결국에는 요렇게 변환할 수 있어요. 각 점수를 모두 더하고 그것을 백으로 곱한 후에 최대값으로 나누고 과목수로 나눠주면 된다. 이렇게 식을 수학적으로 그냥 간단하게 변환할 수 있어요. 이거는 뭐 알고리즘적인 건 아닌데 저희가 코딩을 좀 더 편하기 위해서 식을 좀 제가 간단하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얘네는 뭐예요? A 플러스 B 플러스 C. 얘는 모든 과목수의 sum이 되겠죠. 자, 그럼 밑에서 한번 제가 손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은 샘플을 한다고 가정해보면 뭐 예를 들어서 일, 이, 사, 팔, 십육 이런 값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점수를 맞았어요. 다섯 개 점수를 맞, 맞, 받았, 맞았다고 치면은 이 점수를 일단 일 차원 배열에 저장을 각각 할 거예요. 저장을 하면서 여기에서 배열을 이제 배열이 저장이 됐잖아요. 근데 이 배열을 탐색하면서 최고 점수와 점수의 총합을 미리 구해놔요. 최고 점수는 여기 십육, 탐색하면서 여기 구해줬고 총합은 가면서 다 더하면 되겠죠? 이거 다 더하면은 삼십일이 나와요. 그러면 위에 식에다가 그냥 그대로 대입만 하면 돼요. 어떻게 돼요? 위에 식이 이 부분이 뭐였어요? 이거 총합이었죠. 이거 총합이었으면은 밑에 지금 저희가 계산했을 때 총합이, 총합이 밑에 샘플 했을 때 삼십일이 나왔고 그 다음에 최고 여기 최고점이 십육이 나왔죠. 그럼 얘는 교-, 결국 삼십일 곱하기 백 나누기 십육 나누기 지금 밑에는 과목수가 몇 개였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였죠? 나누기 오. 이렇게 하면 그냥 바로 답이 나오는 거예요. 자, 밑에 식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은 삼십팔 점 칠오 이렇게 나오게 돼 있죠. 굉장히 쉽죠? 그럼 이걸 한번 코드로 한번 바꿔볼게요. 코드로 바꿔보면 일단은 뭐 변수 n, n을 만들어서 과목수를 입력을 받고 입력을 받은 후에 배열 선언에서 각 점수를 저장하죠. 그 다음에 최고점 배열의 길이를 탐색하면서 최고점 변수는 max에 총점은 sum이라는 변수에 저장을 해요. 그 다음에 저희가 만든 식을 그대로 계산해서 출력해주면 됩니다. 한번 저희 실제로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제, 어, 개발 환경으로 들어왔는데요. 한번 이거는 간단하기 때문에 한번 바로 진행해 볼게요. 먼저 처음에 데이터를 입력 받아야 되니까 scanf 하나 만들게요. 스캐너로 해, scanf가 아니지, 스캐너를 바로 만들어 가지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캐너 만들어 주고요. new scanner system 점 in으로 해야겠죠. 이제 스캐너 하나 만들어줬고요. 그러면은 처음에는 n을 받겠죠. 그래서 next int로 n을 하나 받고 그 다음에 a 배열을 하나 만들게요. a 배열은 new int, 어차피 수가 백으로 되게 작은 점수들을 저장하는 배열이겠죠. A 배열은. 그래서 데이터를 저장을 하, 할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저장하면 되겠죠. i는 영부터 i는 n까지 i 뿔뿔 해서 어, 여기에서는 되게 간단하게 a i 번째에다가 sc 점 next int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데이터를 저장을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저희는 sum이랑 저희가 필요한 게 뭐였죠? max 값, 최대값 인 애들을 하나 한번 받아볼게요. 아, 받는 게 아니라 탐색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계산하겠죠? 똑같이 할 거예요. 위에 거 그대로 갖다 쓸 거, 써볼게요.
갖다 쓰는데 여기서 이제 데이터를 받는 게 아니라 탐색을 하는 거죠. 일단 첫 번째 최고점 찾는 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맥- 이번에 탐색한 애가 이번에 탐색한 애가 만약에 max보다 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저희는 max에다 그냥 그 값을 넣어주면 돼요. 그럼 max는 여기를 이, 이 반복문을 들고 나오면은 최대값을 찾아올 거예요. A 배열에서 최대값을 가져올 거니까. 그 다음에 sum은 어떻게 하면 돼요? 간단하게 sum은 들어올 때마다 데이터를 sum에다가 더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저희가 완료를 한 거겠죠. 요, 요 부분까지 지금 완료한 거예요. 그럼 요, 마지막 요것만 출력하면 되죠. 출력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다 돌았으면 저희는 sysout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돼요? sum 곱하기 백 나누기 max 마이, 나누기 n 이렇게 할게요. 근데 여기서 그냥 제가 이거는 그냥 센스 그냥 이거는 많이 해서 한 건데 그 소수점 계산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그냥 곱하기 할 때 자연수로 안 하고 뒤에 점 영을 붙여줬어요. 그럼 이게 더블형 계산으로 자동 자바에서는 자동으로 바뀌면서 소수점으로 계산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샘플 한번 돌려볼게요. 예제 중에 아무거나 한번 돌려보면은 뭐 어떤 걸 돌려볼까요? 제일 두 번째 거 한번 돌려볼게요. 십, 이십, 삼십. 여기에 삼, 십, 이십, 삼십 하면 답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문제처럼. 그럼 답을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이제 여기서 제가 책을, 책에, 책에도 이렇게 지금 코딩이 되어 있고 pseudo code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조금 잘하시는 분들께서는 어, 여기서 뭐 A 배열이 왜 필요하지? 그냥 바로바로 하면 되는 거 아닌가? 해서 바로바로 하는 게 사실 되는 게 맞긴 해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사실 이 번 문제고 제일 앞쪽에 있는 기초 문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여러분들이 가독성 있게 흘러가는 걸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배열로 저장을 해놓고 다시 배열을 탐색하면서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사실은 여기서 요 탐, 요거는 사실 필요 없어요. 필요 없고 음, 이렇게 해도 당연히 문제는 풀리는데 그냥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한다고 치면은 여기는 데이터를 날리고 그럼 배, A 배열이 없어지겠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그냥 여기서 데이터를 이제 안 받은 거죠. 근데 앞, 왜냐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사실 여기서 이렇게 데이터를 받잖아요. 돌면서 n개를 받잖아요. 근데 이 데이터를 여기서 받지 않고 그냥 A 배열 날리고 여기서 그냥 처음 돌면서 바로 받, 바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temp 해서 이렇게 받을 거예요. 이렇게 받고 나서 받고 난 다음에 똑같이 하면 돼요. if temp가 만약에 max보다 크면 크면 어떻게 하면 돼요? max에다가 그냥 temp 넣어주면 돼요. 넣어주고 그 다음에 sum에다가는 그냥 이렇게 temp를 플러스 해주면 됩니다. 근데 제가 이 앞에서 코드나 이렇게 한 부분은 미리 배열을 받은 것은 배열로 바꿔 한번 탐색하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해가 편하라고 한 거예요. 근데 조금 자, 이제 어느 정도 숙달되신 분들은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 없고 바로 받아가지고 바로 출력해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출력해보면 똑같이 답은 나오는 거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그럼 오늘 이 번 저희 코딩테스트 문제 두 번째 문제인 평균 구하기 문제를 오늘 풀어봤고요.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꼭 아무리 쉬운 문제더라도 실제로 코딩을 해보고 정답이 맞는지 돌려보는 거는 꼭 항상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